손흥민, 아시아 최고의 선수 일 위, 한 선수로는 유일. 대한민국과 토트넘 홋스퍼의 에이스 손흥민이 아시아 최고의 선수로 선정됐다. 글로벌 축구 잡지 포포투 영국판은 지난 이십이일 현재 최고의 활약을 펼치는 아시아 선수 열 명의 순위를 선정해 발표했다. 국내 포털 사이트에 칼럼을 게재하기도 했던 아시아 축구를 이십 년 동안 커버했던 존 듀어든이 이 순위를 선정했다. 대한민국 국적 선수로는 손흥민이 유일하게 이름을 올렸다. 그의 순위는 당연히 일 위다. 언론은 손흥민은 어떠한 아시아 선수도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해냈다라며 그는 세계 최고의 리그에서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 됐다. 페널티킥 득점 없이 득점왕을 차지한 것은 어느 누구도 근접하지 못했던 것이라고 전했다. 그러면서 프리미어리그와 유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에서 손흥민의 경기력은 수년간 꾸준히 뛰어났기 때문에 정말 훌륭한 시즌이었다라고 평가했다. 이 위와 삼 위는 이란 대표팀 공격 듀오 메흐디 타레미와 사르다르 아즈문이 차지했다. 타레미는 아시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 됐고 이천십구 년 포르투갈 리가 히우아베에 입단해 열여덟 골을 넣었다. 이를 바탕으로 그는 포르투로 이적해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. 아즈문은 제니트에서 오랜 시간 활약한 뒤 이천이십이 년 일월 레버쿠젠으로 이적했다. 그는 이란 대표팀에선 경기당 일 점 오 골을 넣었지만 분데스리가에선 적응에 시간이 걸렸다. 언론은 골문 앞에서 그의 결정력은 매우 뛰어나다. 아즈문은 그의 전성기에 도달했다라고 평가했다. 두 선수 모두 오는 십일월 카타르에서 잉글랜드, 미국, 웨일스 등 영연방 세 팀과 비조에서 경쟁한다. 일본 선수 역시 두 선수가 뽑혔지만 순위는 육 위와 칠 위에 머물렀다. 육 위는 엔도 와타루다. 와타루에 대해 언론은 사람들이 손흥민을 저평가받은 선수로 이야기하지만 그 꼬리표는 이 선수에게 붙어야 한다라며 슈투트가르트에서 활약한 그는 팀의 부주장이 됐고 독일 내 빅클럽과 유럽 여러 구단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. 볼이 있거나 없거나 정말 뛰어나고 구단과 대표팀에서 모든 걸 다 하고 있다라고 평가했다. 칠 위는 토미야스 다케히로다. 그는 지난 시즌을 앞두고 볼로냐에서 아스널로 이적해 손흥민과 북런던 더비는 물론 미니 한일전을 성사하기도 했다. 언론은 토미야스는 백삼, 백사 어느 곳에서도 뛸 수 있다. 부상에도 불구하고 그는 침착함과 팀의 단합력을 보여주며 아스널에서 아주 좋은 시즌을 보냈다. 훌륭한 선수이자 경쟁자이며 볼을 가진 상황에서 아주 편안하다. 큰 활약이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예상된다라고 평가했다. 두 선수는 일본 대표팀으로 나서 스페인, 독일을 상대로 전력을 다해 뛰어야 한다. 일 위 손흥민, 이 위 메흐디 타레미, 삼 위 사르다르 아즈문, 사 위 살만 알도사리, 오 위 아크람 아피프, 육 위 엔도 와타루, 칠 위 토미야스 다케히로, 팔 위 알모에드 알리, 구 위 엘도르 쇼무로도프, 십 위 알리 맙쿠트. 사진 엑스포츠 뉴스 디비 김정현 기자. 이메일 주소.